크립토 트레이더 겸 시장 분석가인 라크 데이비스는 비트코인이 올해 육 자리 수치를 기록할 수 있는지 과거를 내다보고 있다. 데이비스는 비트코인의 현재 가격 조치가 이더리움의 이천십칠 년 강세 불랠리를 연상시킨다고 말한다. 자산이 대규모 랠리를 보인 다음 오랜 기간 잔혹한 조정을 지나고 나서 그 해 말에 엄청난 강세를 보여준 전례가 있을까? 그렇다, 물론이다. 이더리움은 이천십칠 년에 top보다 이백삼십칠 퍼센트 높은 해를 마감했는데 현재의 상황과 거의 정확히 일치한다고 말했다. 데이비스는 또한 이전의 암호 사이클에서 투자 수익률을 비교하는 분석가 벤자민 코엔의 차트를 공유하고 있다. 나는 또한 비트코인 사이클 알오아이에 관한 벤 코엔의 차트를 좋아한다. 이것이 가장 낮은 알오아이로 가장 짧은 사이클이었거나 아니면 우리는 꽤 멋진 이막을 맞이할 것이다. 데이비스는 공포와 탐욕 지수를 참고하면서 지난 두 달 동안 암호 거래자들 사이의 분위기가 분명히 부정적이었다고 말한다. 감정 분위기는 우리가 현재 매우 약세 전망을 가지고 있다는 걸 보여준다. 나는 트위터와 유튜브의 수많은 댓글들에서 많은 증거를 제시할 수 있다. 많은 사람들이 매우 비관적이라고 느끼고 있다. 비티씨 공포와 탐욕 지수는 기본적으로 두 달 넘게 이십오를 밑돌았다고 말했다. 이 지수의 작성자들은 시장에서 극도의 공포는 투자자들이 지나치게 비관적이라는 것을 나타낼 수 있다고 말한다. 데이비스는 비티씨와 다른 암호 시장들은 여전히 새롭고 지속 가능한 랠리를 촉발시키기 위한 촉매제가 필요하다고 말한다. 하지만 우리가 정말로 필요한 건 황소 엔진을 위한 새로운 연료이다. 이천이십 년 여름 디파이는 황소 연료였다. 기관 매수는 이천이십 년 사 분기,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에 황소 연료였다고 말했다. 한편 지난 오월 디지털 자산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한 이후 동전 가격이 크게 하락하면서 지난 몇 달 동안 이더리움 가치는 일부 타격을 입었다. 이더리움의 가격은 사천삼백 달러까지 올랐지만 그 이후 가격은 오십 퍼센트 이상 폭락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암호 분석가이자 트레이더인 칼레오는 이티에이치의 가격이 향후 십이 개월 안에 엄청나게 오를 것이라고 예측한다. 이 암호 분석가는 이천십칠 년 이더리움의 움직임을 살펴보고 이를 바탕으로 디지털 자산이 가격에서 포물선 랠리를 경험할 태세라고 예측한다. 칼레오의 장기 가격 예측은 주요 알트코인 시즌에 이어 디지털 자산 가격을 만 달러 이상으로 책정한다. 분석가의 예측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에 이더리움의 가격이 팔백육십 퍼센트 이상 올랐다. 그의 트위터를 통해 칼레오는 이더리움에 관한 몇 가지 예측을 했다.
암호 거래자에 따르면 비트코인 가격은 디지털 자산을 십만 달러에 두는 또 다른 상승세를 보일 것이라고 한다. 올해가 끝나기 전에 최고 암호화폐를 십만 달러로 책정한 암호 분석가 대열에 합류한다. 이에 발맞춰 칼레오는 투자자들의 매도세 속에서 디지털 자산이 지속적으로 가치를 잃어가면서 시장을 뒤흔드는 현재의 약세 정서는 개의치 않고 이더리움 가격을 무려 일만 달러로 예측했다. 이 트윗은 계속해서 최근 암호화폐를 둘러싼 기관과 정부로부터 지속적인 에프유디가 있을 거라면서 동시에 기관과 정부로부터 더 많은 채택을 예측했다. 칼레오는 최고 암호화폐에 대한 훨씬 더 장기적인 예측이 담긴 후속 트윗을 올렸다. 트윗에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대한 가격 예측과 주요 규제에 대한 예측이 포함됐다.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에 대한 첫 번째 예측과는 달리 이러한 예측은 훨씬 더 약세를 보이며 이천이십이 년에는 가격이 폭락할 것이라고 설명했다. 칼레오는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에 예상된 일만 달러를 돌파하며 내년에는 이더리움의 가격이 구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것을 보고 있다.